자.
만졌어.
뭐 한 거? 칠한 거?
어, 나 다른 사람 보낼게.
저기 뭐라고 써놨어?
만지면 죽일 거라고 안 썼잖아.
<laughs> 그래서 만졌어? 이거 좀 잡아줘.
또 만졌어, 제가.
야, 너네 왜 다 똑같은 짓을 하고 그래? 아, 나 진짜. 아, 야, 니네가 발랐잖아.
왜 안 말린 거야?
아, <laughs> 나한테 그래, 지금? 아, 너네 둘이 아주 똑같이 지금.
너는 다를 것 같니?
<laughs> 난 달라. 아, 난 그러지 않아.
야, 야.
야, 너네 둘이 똑같아, 지금. 너네 덤앤더머 같아.
네가 왜 그런가 했어? 우리 형제야?
근데 어릴 때 친구라서 그런지 그 어릴 때 그런 개구쟁이 같은 모습들이 아직도 있네요.
네. 근데 정말 좋은 게 신랑들도 다 이렇게 알고 그러잖아요. 편하고 이러니까 그게 너무 좋더라고요.
다 도와주고.
네, 항상 저렇게 같이 모이고 그래요.
아, 그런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게 참 좋아요.
어, 불 전문 병길 오빠!
저만 하겠습니다.
저 맛이군.
아.
어,
분위기 나게 좀 이렇게 한번 싹 이렇게.
제 힘.
야, 네가 하니까 된다.
오케이.
이렇게 얘, 얘가 효자네.
응.
뜨거운데 불 떼고.
하늘은 이쁜데.
야, 하늘 진짜 기가 막히네. 우리나라 안 같아.
그죠?
네. 양평이 예쁘더라고. 들어오다 보니까.
이러니까 얘가 집에서 안 나와.
얘 완전 찬밥 신세 되는 우리 메밀 어떻게 해. 뜨거운 물로 해야 돼.
그러니까
고기는 밖에서 이제 구운 거고 안에서는 이제 국수 같은 거 해서 나가는 거예요.
네.
쌈이랑.
저게 막국수하고 그 숯불에 구운 삼겹살이랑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아.
궁합이 좋아요.
자동이요.
아.
너무 아름답잖아.
너무 맛있겠다. 아름답다. 너 얼마나 마셨니?
얘 추워.
까마니.
얘 추워.
아름답잖아.
사연아, 어서 와.
이거 언니가 한 거예요, 진짜? 응. 네가 한 거야? 응. 아니, 그러니까 요리 프로를 찍어봐.
다 불었어.
아니, 막 있잖아요.
너 거는 좀 이렇게 전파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언니, 언니.
근데 했으면 좋겠어, 요리 좀.
그럼 아니면 우리랑 책 만들자.
이- 이- 야, 이렇게 지금 이 난리가 난 마당에 지금.
여기를 레스토랑 하면 어때?
어? 여기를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여기, 여기 가든.
어.
양평 미령 가든.
어, 야, 너무 촌스러워.
맨날 우리만 와.
어. 니네가 올라고 지금 그러는 거지?
쟤네들은 사심이야 지금. 자기네들 와서 먹고 놀라.
아니요, 해봐요.
아, 근데 그 친구들 말씀하시는 대로 방송을 하든 책을 하든 이 실력을 썩히면은 조미령과 함께하는 노예 십이 년.
그러니까.
시식해도 돼, 언니?
잠깐만, 내가 먼저 해보고.
왜?
맛이 어떤지 소스를 더 넣어야 되는지.
너무 먹고 싶어.
잠깐만.
비벼서 네가 먹는 건 아니야, 미령아.
저 가위가 어디?
어. 언니, 나, 나, 나도 넣어주면 안 돼?
나도 없어.
지환이랑 다 안 있어?
와, 진짜 너무 먹고 싶다.
매워, 매워.
어, 칼칼하고 좋다.
어, 총각무 좋아. 그러면 이렇게 쫙 싸다가 쫙 담가서 쫙 나눠주고. 엄마.
엄마.
엄마, 엄마, 나, 나, 나.
그러니까 다 결혼했고 안 했지만 그냥 엄마.
친구들은 저한테 엄마 같다 그러잖아요. 친구들 신랑들은 저한테 장모님이라고 부르세요.
어?
제가 이렇게 뭐 김치를 담거나 음식을 하거나 이러면 그 친구들 집에 갖다 주거나 아니면 경비실에 맡겨놓거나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아. 아, 엄마같이
그럴 때마다 네, 친구들의 남편들이 뭐 여보 경비실에서 갖고 와, 미령이가 맡겨놨대, 미령이가 맡겨놨대 그러면 어 장모님 오셨어. <laughs> 내려가서 그걸 갖고 온대요.
우와, 전복이야?
됐, 됐, 됐. 됐어요? 네.
맥주끼리 말아.
아,
신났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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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입맛도 없겠다.
근데 니네 신랑들 다 신랑이 아니고 머슴 같아. <laughs> 왜 니네? 너네
나와, 나와서라도 해야지.
아니,
안에서 안 하는데.
불도 안 피고 와서 계속 먹고 있다가 냉장고 얘기를 하고.
고기 얹어 먹어.
고기를?
너무 맛있다.
어떡해.
그래도
일하면서 하나 받아 먹었어.
아니 왜 그렇게 해석을 해요?
그래도 뭐 다들 자기 남편들 넣어주느라고.
어, 자기 남편들 자기 남편들 다 챙겨주잖아요.
그럼.
많이 먹고 있다.
어, 대박이야.
말만, 말소리만 들리는 것 같은데.
야, 근데 오빠 안에 맥주 냉장고 있는데 우리 맥주 냉장고 갖고 나오면 안 될까?
오빠 에어컨 비워.
아유,
많으세요.
먹어야겠다.
야, 에어컨 아니야?
젓가루랑 과일이랑 넣고.
그러면 하자.
아니, 챙겨, 챙겨라.
아니, 책뿐만 아니라 레스토랑 하고 너는 이걸 사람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 거를.
음.
죽기 전에 한번 먹어봐야 돼.
그렇게 해서 복을 지어. 그럼 언니가
그래라.
그러면 결혼할지도 몰라.
멋진 남자가 그렇게 복을 지어야 남자 복이 생겨.
아니.
야, 내가 결혼을 안 한 게 지금 복을 안 쌓아서 그런 거야?
Sorry, but 아니지.
더 먹으라고 우리를, 우리를 많이 먹여봐.
아니지.
어머,
라라라라. 우리 남편이야.
니네 남편 또 어디 사라졌다, 야.
제가 막내라서 그래요.
응, 아 여기다가 놓으려고 했는데.
아가.
요거 좀 치워줘.
아가 잘했다.
내 손에 상추가 있어. 치다가 막 할래니까.
어, 근데 얘가 기울어, 기울어져서.
아, 맛있겠다.
또 저 은정이라는 친구 시댁이 완도예요. 그래서 그 전날 완도에 갔다가 완도에서 네, 완도 전복을 또 갖고
이러니 친구들의 우정이 영원하지.
이게 익은 거야, 만 거야?
음, 너무 먹고 싶어, 전복. 음, 먹어, 먹어야 돼.
육즙. 야, 이거 누가 먼저 시식할래?
너만 먹었어.
어, 완도, 완도.
옛다. 옛다.
완도, 완도.
가다, 가다. 이렇게, 아, 이렇게 가다 똑 떨어졌어. 이 힘이 없어가지고 지금 고기를.
이명민 씨, 이명민 씨 빨리 와.
내가, 내가 갖고 온 전복을. 아빠 앉아서 먹어.
네.
잠시만 들어오세요.
응. 응.
어, 너무 예뻐.
어머, 예쁘다.
어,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젖어가지고.
어, 젖었어.
한 사람 드려요. 일단 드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어, 다 꺼졌어.
사랑하는 엄마, 은정이.
누구야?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은정이랑 주희.
은정이랑 주희.
이거 만드신 거예요?
불 끄세요.
미령 이런 춤춰야지.
이야. 이야, 대단하다. 대단하다.
축하해, 축하해.
아니, 진짜 이분 생일이야말로 기억에 남겠다.
그러게.
친구 집에서 직접 만든 케이크에 저렇게.
저렇게 고생하고.
네.
아우.
아, 맛있겠다.
부럽다.
뭐 축하해, 사랑해?
자. 자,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아 정말. 아, 전복을 먹고 싶어요, 전복.
야, 나 고등학교 때 얘한테 맞았어.
아, 진짜 오빠 왜?
동네에서 술 먹다가 맞았잖아.
자, 드세요. 자.
얘 얼마나 무서운지 아냐?
오빠 드세요. 오빠, 오빠.
내가 그 뒤로 술 끊었잖아.
저기 전복, 전복.
사실 연주만 무서웠던 거 아니에요.
자,
저는 연주 때문에 막 미숙이랑 미령이 다 만, 처음 알게 됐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화고 교복 있잖아. 교복 초록색이잖아. 근데 그 위에 막 밀리터리 룩 있잖아. 국방색 잠바.
자, 마십시다.
야상 입고 막 코트 이만한 거 끼고 키가 이래가지고 막 이러고 걸어오는 거야.
자, 미령아 마실까 우리 그냥?
진짜 무서웠어.
쟤 좀, 쟤 좀 먹여봐.
근데 미령이 언니 그때 머리 그 긴 머리를 이렇게 풀고 다녀.
미령아.
그래가지고 안녕?
사자머리.
진짜 장난 아니었어.
난 머리가 허리까지 왔었지 그때.
머리 진짜 사자.
숱도 많고. 나는 나중에 알았어. 제가 우리 학교 전교 일 등이었대.
일 학년 들어올 때?
들어올 때. 들어올 때. 입학할 때 전교 일 등이라 들어왔대.
아니,
아니 그래서
들어올 때.
나갈 때는 아니었어.
나갈
때 아니었어. 그러니까 하지 마.
아니 그래서 나는 정말 놀란 게 전교 일 등이 우리랑 왜 놀아? <laughs> 그게 그게 너무 신기한 거야.
들어올 때잖아. 들어올
전 전교 일 등이 아니었고요. 제 연합고사 같은 거 보면 전국에서 몇 등 들었어요.
진짜? 너 그랬어?
이런 얘기는 이제 그만하는 걸로.
아, 난 진짜 그때 어, 난 깜짝 놀랐어.
쟤도 좀 했어.
난 믿어.
그냥 애매하게
좀 했어, 쟤도.
난 믿어.
야, 니네 근데 우리랑 왜 놀아?
우리는 공부보다 성적보다 우정을 택했지.
잠깐만.
저번에 뭐 영화관.
아 맞다. 언니 그거 다 영화관 설치했어?
어, 이 층에.
네가?
내가 했어.
남편도 없는데? 네가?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내가 왜 그러냐. 너 나가.
야, 넌 남편 있냐?
나도 없다고.
넌 있냐?
아, 싱글이에요?
저 친구는 십 년 동안 남자친구가 있어요. 십 년 된 남자친구가 있는데 저 친구야말로 정말 비혼이에요.
어, 그렇네요.
남자친구도 그렇고 저 친구도 그렇고 결혼 생각은 없어요.
아유, 좋네요.
어, 근데 십 년 동안 계속 만나고 있어요. 저만 항상.
영화관은 남편이 있어야 설치라는 거였어?
아니 근데 혼자서 보는 거야?
혼자 했어?
혼자 해서 혼자 혼자 해서 혼자
아니야, 언니가 이제는 밖을 안 나오려고. 이제 집에서 영화 보려고 그거조차도.
어, 너무 좋았어. 근데 진짜 좋더라.
언니가 원래 있잖아.
헤이리에서.
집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혼자 있는 시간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나는
언니 그러면 안 돼요. 계속 사람들 만나고 찝쩍거리고 이래야지 일이 터지지.
네가 그 말하니까 별로 안 하고 싶어. 그럼 저렇게 돼? 막 좀 나오자.
그러면은 그러면 안 될 것 같아.
그렇지. 우리 오니까 좋죠.
응.
우리 맨날 여기 가서 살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사람들은 대부분 그러면 뭐 외로움을 느낀다, 허전하다 그러는데 난 할 일이 너무 많아. <laughs> 친구들이 오기 전 모습으로 바로 그대로 만들어놔야 되기 때문에 설거지부터 청소, 정리까지 그들이 가면 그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거라. 아, 근데 내가 외롭지 않으려고 그렇게 하나?
외로울까 봐 겁나서 그렇게 하나 혹시? 어, 그럼 나 너무 <laughs> 불쌍해.